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감재짱내가 4도 3촌의 꿈을 실현하는, 네, 강릉대관령기슭에 있는 감재짱네 하우스입니다. 네, 자, 감재짱네 하우스가 귀촌 생활에 오늘 첫 삽을 뜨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귀촌 생활에 첫 삽을 뜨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하우스 안에다가 이렇게 밭을 일고 가지고 여기다가 상추씨를 심을 겁니다. 네, 지금 상추씨를 심으려고 이렇게 밭을 일고 놨습니다. 네, 자, 귀촌 생활에 첫 삽을 오늘 뜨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우스 안에다가 이렇게 <laughs> 하우스 안에다가 상추씨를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 삽을 뜨고 돌도 다 골려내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기다가 거름도 주고 해서 상추씨를 두룩을 만들어서 상추씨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직도 눈이 이렇게 밭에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넓은 밭도 이거 귀촌 생활하면서 4도 3촌 하면서 이게 일궈 가지고 <laughs> 일궈서 맛있는 농작물을 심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여기는 겨울입니다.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엄나무도 이렇게 가위로 다 심어 놓고요. 자, 이렇게 귀촌 생활에 힐링 생활을 하려고 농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에 아직도 이렇게 눈이 이렇게 가득합니다. 네, 자, 이렇게 힐링하면서 4도 3촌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자포골 마을의 전경입니다. 이렇게 감재짱내 하우스 한 동을 이렇게 지어놓고 임시 거처로 왔다 갔다 하면서 4도 3촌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세컨하우스를 지으려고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동네가 이렇게 쫙 보입니다. 자, 저기 앞에는 고속도로, 영동 고속도로 도로도 보이고요. 네.
자, 이렇게 아주 전망이 좋은 좋은 곳입니다. 네, 여기서 귀촌 생활하면서 4도 3촌의 꿈을 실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도로에도 이렇게 눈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네, 차가 못 들어오고, 차는 마을 입구에다 <laughs> 세워놓고 걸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자, 눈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감재짱내가 농사지을 비료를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왔는데요. <clears throat> 눈이 와가지고 차가 못 올라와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자, 유박 10포와 유기질 비료, 네, 계분 50포, 이렇게 해서 60포를 왔습니다. 이걸 이제 이렇게 산길을 올라가야 되는데요. 눈이 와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걸 일단은 유기질 비료 한 포를 갖다가 하우스 안에 뿌리고 거름을 하고 씨앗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관령 선자령에는 아주 풍력 발전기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대관령 선자령의 풍력 발전기가 아주 잘 돌아가고 있는데요. 아주 대관령에는 아직 선자령에는 눈이 아주 하얗게 아직도 있습니다. 네. 자, 선자령이 보이는 감재짱내 시골 고향마을입니다. 네, 이렇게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이 있고 감재짱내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 눈이 와가지고 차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재짱내는 차를 저 밑에다 대안 받쳐놓고 걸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자, 사륜구동이 아니면 올라가기 힘든 그런 <laughs> 코스입니다. 네, 자, 비료 한 포를 가지고 올라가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분 비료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분 비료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분 가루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린날에 가축분 퇴비, 네, 자, 유기질 비료를 뿌렸습니다. 이렇게 뿌려서 복합 비료도 좀 뿌리고 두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비와 복합비료를 뿌려서 이렇게 두둑을 만들겠습니다. 만들어서 상추랑 열무랑 심도록 하겠습니다. 감재짱네, 자, 하우스 오늘 첫 삽질합니다. 자, 이렇게 계분과 자, 잘 골라서. 아, 오늘 씨앗을 이렇게 많이 사왔습니다. 네, 상추, 생채, 적생채, 미풍, 포차, 이렇게 맛있는 상추, 네, 오늘 씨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밭이 완성이 되면은 취나물도 심고 도라지, 더덕, 냉이, 자, 얼갈이도 심고 치마 아욱도 심고 이렇게 씨앗을 많이 사왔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상추를 여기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재짱네 귀촌 생활 오늘 첫 삽을 뜹니다. 네, 무럭무럭 자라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상추씨를 세 가지를 심었습니다. 자, 심어서 잘 나게 발아가 잘 돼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재짱네 초보 농부가 지금 4도 3촌의 꿈을 <laughs> 실현하면서 하우스에 오늘 이렇게 상추씨도 심고요. 이렇게 상추 모종도 심고 얼갈이 배추도 심고요. 오늘 이렇게 여기는 상추를 종류 세 가지 종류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초보 농부가 오늘 첫 삽을 떴습니다. 네, 하우스 안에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자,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기를 소원해 봅니다. 네, 지금까지 감재짱내가 이렇게 포트에도 호박을 이렇게 심을 겁니다. 이렇게 포트에도 호박을 심어서 모종을 옮길 거고요. 이렇게 초보 농부 감재짱 TV가, 네, 감재짱네 하우스에서 이렇게 첫 삽을 떴습니다. 네, 무럭무럭 자라는 모습도 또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재짱TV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